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삼겹살을
야, 뭐해?
삼겹살을 생으로 먹을 수가 있거든요.
말!
안녕하세요, 끼아입니다. 지금 밖에서 촬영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늘 삼겹살 먹방 한대요. 그래서 짜잔, 짜잔, 바로 삼겹살 젤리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진짜 삼겹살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말이야가 삼겹살 먹방 할 때 애들이 이거 먹는 거 이제 먹방 몰카 찍어볼게요. 일단 조금 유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으니까 작전 한번 가보시죠. 오빠! 오빠 어디서 찍을 거예요?
밖에서 찍어야지.
밖에서요? 그러면 그 콘센트 긴 거 필요한데 그거 밑에 있을걸요?
그걸 어디 있는데?
코드 밑에 지하에 있어요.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제가 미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밑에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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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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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거 이거
삼겹살 젤리 아니에요?
이거 유명하거든요.
유명한 거잖아요.
이거 말이야 이거 모르거든요. 이게 뭔지.
네.
오늘 삼겹살 먹방 할 때
짜잔.
아, 생으로 먹는 것처럼 보이게요?
막 굽는 척 할 때 알았죠? 네, 잘, 잘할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이다.
저 진짜 삼겹살 같다, 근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몰카인 거 공개할 때 이제 보여주죠.
아, 그러자 그러자. 고기 가져올 때 몰래 가져가야 됩니다. 우리 몰카 성공합시다. 마리아한테 맨날 당했잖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당한 거.
예! 지금 말이야가 오는 소리가 들려요. 어, 왔다 왔다. 찾았어요?
없는데?
아, 여기 있었다. 깜빡했네. 여기 불판이야. 이거 준비하는 것도 좀 찍을래요? 어, 마리아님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오늘 삼겹살 먹을 겁니다. 야외에서.
어, 야외에서 좋죠. 그쵸, 지금 요즘 날씨도 좋아져갖고 오늘 돗자리도 깔았고요. 식탁이랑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laughs> 생각보다 추운데요?
추운 것 같은데?
원래 추위 속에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어, 오늘 유독 다들 신나 보이는데요? 역시 삼겹살을 좋아해서 그런가?
그쵸. 삼겹살 하면 또.
오, 물판 또 올려놓고.
아니,
로기니, 로기니, 로기니.
아니, 아니,
빨리 가져오세요, 빨리.
김치 꺼내야지.
아, 네, 꺼내세요. 저기 김치냉장고 들어가세요. 있어요, 김치냉장고 안에. 거기 위칸에 없나?
이거 끓이고 없는데.
어, 아, 맞다. 안쪽에 있어요. 안쪽 맞다. 거기 있었다. 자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됐어?
여기서 이렇게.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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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안 들키게, 안 들키게.
와, 여러분 이거 보시죠. 저희가 직접 저 여기가 저희가 직접 키운 버섯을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진짜 컸다. 이거 보세요.
우와, 아 그냥 손으로 톡 하고 따시는군요.
네, 와 이거 대박 큰데? 이거 거의 또이 얼굴 크기인데요.
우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또이가 또 얼굴 엄청 작거든요.
이제 파를 담을 거.
네, 가시죠. 오늘의 주요 메뉴는 뭔가요?
김치 삼겹살.
아, 김치와 삼겹살을 위주로 먹는다. 어, 자세 잡으셨는데요?
네.
또이님이 고기를 구워주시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먹을 거는 암돼지 삼겹살하고 벌집
마리아님은
삼겹살.
삼겹살입니다. 이거는 이제 생으로 먹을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거는 삼겹살을 생으로 먹기가 가능해요.
네, 생으로 먹을 수 있다고 들었기 때문에 삼촌 내려올 타이밍에 또 멘트 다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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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금 자리
이게 진짜로 이 암돼지 삼겹살을 생으로 먹을 수 있다 들었거든요.
아, 네네.
한번 먹어볼게요.
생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 삼겹살을.
야, 뭐해? 야!
삼겹살을 생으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야, 뭐 삼겹살 생 먹으면 안 돼.
일단 삼촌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야, 이거 큰일 나, 먹으면. 야, 야, 이거
뭐?
맛있어요?
익혀 먹어야 돼, 너 돼지고기는.
저도
야, 소고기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소고기도 생으로 어떻게?
이게 이거 생으로 먹을 수 있다 들었는데?
네, 이거
누가, 야, 안 돼.
맛있어. 어.
맛있어요.
아니 진짜 먹을 수 있나? 또이도 한번 먹어봐봐 그러면.
어, 저 제가 제가
또이 한번, 또이 한번 먹어줄까? 나는 뜯어줄게.
야, 안 된다니까, 이거 먹으면, 진짜?
어, 괜찮은데?
아, 야, 먹지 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다시 밑에 거 먹어.
알겠습니다. 밑에 거 제가 꺼내서 먹어볼게요.
생으로 먹으면 진짜 괜찮은데?
아니
밑에 거.
야!
마련이 빨리 앉으세요.
음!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야, 너 지금 배 아프다니까, 그거? 야, 먹으면 안 된다고.
너무 맛있어요.
아, 요즘 요즘 트렌드에 저도 방금 인터넷 찾아봤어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지금.
이 암돼지 삼겹살만 일부러 특별히 숙모가 구해오신 거 아니에요?
아, 요즘 생으로 먹을 수 있다 그래갖고 저도 찾아봤습니다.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걸로? 삼촌 한번 드셔볼래요?
괜찮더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지금.
진짜요, 진짜요.
또이 잘 먹잖아요. 아, 한번 먹어봐요. 마리아도 도전 정신.
쫄깃쫄깃해요, 고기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지금.
아니, 요거 한번 먹어봐요, 진짜.
진짜 진짜 생으로 먹을 수 있어요, 삼촌.
아, 지금 또이 그거 뜯어서 먹었잖아요.
한번 뜯어봐요. 한번 뜯어봐요. 한번 뜯어서.
한번 들어봐요, 들어봐요.
아, 여러분, 진짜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아니, 그, 아니야, 요즘 트렌드래.
진짜.
뜯어서 뜯어봐요.
이거 되는 고기라고
뜯어서.
이거 먹어도 된다고?
제가 찾아.
네.
진짜?
아니, 마리아님 한번 먹어봐요.
아, 지금 먹으라고요?
네, 다들 먹었잖아요. 미니도 먹으면 먹을 건가?
민호 한번 먹어볼래요?
아, 이걸 먹을 수 있다고?
미니 먹어봐요.
한번 먹어봐요. 네, 먹어봐요.
미니 먹, 어, 미니 먹는다.
미니 먹어요. 삼촌 미니 먹잖아요.
마리아님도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요. 쫀득쫀득하고.
아, 그럼 끼안이 한번 먹어봐요. 먹, 먹으면 먹을게요.
왜 애들 잘 먹잖아요. 저도 먹을게요. 저, 저 카메라 주세요.
네, 드세요.
아니요, 저 카메라 주세요.
<laughs> 아, 드세요, 빨리.
주세요, 주세요, 빨리.
<laughs> 뭘 줘.
빨리 주세요.
아, 뭔데?
해주세요.
게임이었습니다.
삼겹살 젤리를 먹고 삼촌 반응 보기.
아니, 뭐야, 이게? 아, 잠깐만. 아, 잠깐 줘봐요, 이거.
어, 비슷하네, 진짜.
와, 어떻게 정말 똑같다.
아니, 저희가 들킬까봐 일부러 손으로 가리면서 먹었어요.
아, 여러분, 진짜 이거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네, 사실은 안 돼요.
네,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진짜 안 돼요. 절대, 절대 먹지 마시오.
여기
아, 삼겹살 먹는 것 같아.
삼겹살 모양 젤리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모양이 진짜 삼겹살 느낌이야.
진짜
네. 이제 진짜 삼겹살 먹는 거예요?
네, 아, 한번 구워봅시다.
먹는 거죠?
아싸!
아, 아, 구워서 먹어야 더 맛있으니까. 아, 여기에다가 이제 바로 김치.
아! 와우.
김치.
돼지 기름에 김치하면 진짜 맛있죠.
접시 없는데요? 아, 이 삼겹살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
그지?
어떡해.
아, 맛있겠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와, 노릇노릇노릇. 이게 직접 키운 버섯입니다. 와, 진짜 크다.
오.
아, 이게 향이 진짜 좋아요.
와, 진짜 비주얼이.
와, 이게 김치향과 삼겹살 향과 지금 버섯 향까지 지금 코를 자극해. 그냥 세대 맞은 느낌?
아, 이 소리 안... 와, 지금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익었습니다.
어, 제가 키운 버섯.
아, 버섯 한번 먹어보세요.
아, 진짜 맛있다.
향이 진짜 좋아요.
옆에다 넣어.
뜨뜨다.
여기다 넣어. 삼촌도 같이 먹어야 돼.
오.
버섯 향이 엄청 잘 나요.
향이 진짜 좋아요.
삼촌도 같이 먹어야 돼. 그렇죠.
이게 맛있어요?
네, 버섯이 딱 맛있어요.
와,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요?
고기 한번 먹어보세요, 고기. 밖에서 먹는, 이 야외에서 먹는
때려 먹으면 또 이게
더 맛있죠.
고기.
여기에서 딱 떼는 순간 이제 찬 바람이 맞으면서 <laughs> 시원해지거든요.
맞아. 호 안 불어도 돼.
여기서 호 안 불어고 바로 입안으로 와.
와우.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왜 밖에서 구우면 더 맛있지?
고기가, 고기가 너무 맛있는데요?
오늘 진짜 최고다.
와, 여러분 봐요. 김치 익는 거.
아, 삼겹살랑 김치는 너무 맛있어.
이 돼지기름에 딱 김치 익히는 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음, 맛있어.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세요.
윤기 보세요. 와.
와, 눈길 잠깐.
밖에 있기 때문에 그냥 입으로.
먹어. 음, 이게 마지막 고기인가요?
네, 마지막 고기입니다.
원래 고기 다 먹고 나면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
뭔데요?
밥입니다, 밥.
아, 볶음밥?
제가 현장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들 고기 좀 가져가세요. 고기를 이제 여기 같이 먹을 거니까 조금 잘게 잘라줄게요, 제가. 이게 돼지기름에 볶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넣어.
아, 밥을 그냥 여기다 올린다고요?
네, 그쵸. 그리고 쌈장. 이게 쌈장이 또 제가 해봤는데 비벼 먹으니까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쌈장을 넣는다고요?
네, 진짜 괜찮아요. 이거 지금 못 믿으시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만 해도.
지금 다들 불신하는 건가요?
아,
아, 밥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지금 이게 저희 밥의 전체입니다. 또 망할 수 있잖아요. 망하면 또 이제 또 인기가 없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약간 아시, 또 있잖아요.
이게
밥은 아쉬운 듯이 먹어야 맛있거든요. 배불리 먹으면 맛이 떨어져요.
내 보기에 한 입, 한 입 씹으면 끝날 것 같은데.
그치? 아쉬운 대로 먹는 거지. 아쉬운 맛에. 잘잘하게 잘라서.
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고기가 더 잘게 쓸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이게 고기를 씹는 식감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 작아지면 안 됩니다. 한번 지금 거의 다 된 것 같거든요. 다 늘 먹던 조합이니까 어색하지 않을 거예요.
자, 과연 뭐, 그 맛은? 어, 말이 없습니다. 자, 또 이, 또 이, 또 이 도전, 또 이 도전. 자, 또 이 도전.
저는 조금 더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닙니다.
아,
아직.
뭔가 빠진 맛이야.
뭔가 빠진 맛. 과연 뭐, 뭐가 빠진 맛일까요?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왜 뜨거워?
음, 맛있는데요?
음, 괜찮은가요?
괜찮죠?
먹을만한데요?
캉캉가요? 캉캉가요? 오, 오, 비주얼 완전 좋아요.
비주얼 괜찮죠? 로기님의 평가는?
맛있는데요?
보세 맛있다잖아요, 지금 마리아님. 여러분들 맛있습니다.
젤리 몰카 당하고 이렇게 밖에서 고기도 먹는데, 아, 여러분들 요즘에 뭐 밖에는 못 나가긴 한데 이렇게 또 이렇게 밖에서 집 앞이긴 하지만 밖에 먹으니까 마당에서 먹으니까 참
피크닉! 마당에서.
바뀌죠?
좋네요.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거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